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21선 지지 상승, 21선 지지 상승. 주가에 대한 변동성은 더 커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상승이 나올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을 염두에 둬야 되는 겁니다. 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3월 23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송 종목은 대덕전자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덕전자도 화면 바로 보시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무섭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짚어봤었던 코리아 서키트, 아마 이것도 전고점 돌파를 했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거의 전고점 맞죠? 이것도 전고점 돌파한다고 봐야 돼요. 이 정도면은 PCB 업체들이 다 갑니다. 다. 제가 요거 말씀드릴 때 전고점 부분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대덕전자가 지금 전고점 돌파가 됐기 때문에 나머지 종목들도 다 일단 전고점 돌파를 한다라고 봐야 돼요. 뭐 이런 현상이 나온 이유가 PCB 업체들이 좋아요. 이 좋다라는 게 호황이에요, 호황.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2023년까지 2023년 하반기가 되면은 풀린다는 얘기가 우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2026년 수요가 공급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공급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36,000원, 심텍은 66,000원. 지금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게 기존의 메모리 칩 이런 부분들이라기보다는 고성능 칩에 대한 수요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소위 말하는 GPU 같은 것들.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된 고성능 칩, 차량용 반도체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요. 기존의 MCU 같은 것들은 아닙니다. MCU 같은 것들은 아니고 그 스마트폰의 두뇌 역할을 하는 게 AP칩이잖아요. 그죠? 이 차량용, 그러니까 자율주행차로 들어가는 이 두뇌 역할을 하는 칩들, 이게 고성능 칩이거든요. 거기에 대한 수요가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고 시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PCB 계속 수요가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보게 되면 자, flip chip ball grid array, 이게 FCBGA, 이게 반도체 PCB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성능 칩에 대한 패키지. 그리고 AP용 flip chip chip scale 패키지 FC CSP, 이거는 이제 모바일용입니다. 모바일용. 그리고 multi chip 패키지 MCP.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다 보니까 이 flip chip chip scale 패키지 같은 경우는 지금 신제품이 계속해서 나오는 상황이고 아마 아이폰 수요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패키지가 높은 가동률을 유지를 하고 있다. 높은 가동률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건 계속해서 지금 수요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유지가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덕전자 같은 경우들, 이것도 이 회사도 증설했죠? 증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다 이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기존의 반도체 D램, 이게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통신장비, 5G죠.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자동차, 이게 자율주행차죠. 셋톱박스 등에 사용되는 기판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기존의 시장에서 예상을 했었던 1분기 예상치가 207억입니다. 그런데 370억까지. 근데 이게 기존 예상치고 상향 조정된 예상치가 330억인가 그랬거든요. 330억 정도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현재 상회를 할 거라는 겁니다. 지금 452% 정도 증가를 하게 되면서. 그래서 지금 어쨌든 어닝 서프라이즈, 1분기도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얘기가 나온 상황이에요. 아마 지금 시장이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나쁘진 않지만 좋다라고 보기 힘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선택지가 다음 이어달리기 식으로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다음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기존에 좋았던 종목들이 아직도 좋다라는, 여전히 좋다라는 거야. 이거 얘네들이 좋은 만큼 또 다른 종목군이 없을까 찾아봤는데 아직까지는 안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FPGA 이쪽으로 계속 관심이 가는 거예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상반기까지는 어쨌든 횡보 흐름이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하반기 가서 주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말씀 좀 드렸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1분기 실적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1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 계속 상승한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심텍도 그렇고 이전에 짚어봤었던 코리아 서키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결론을 내보자면은 높아요. 주가는 높지만 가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가는 건 어떻게 할 수 없다. 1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는 어쨌든 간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 그 전후까지는 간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상승과 하락의 출발점이 뭐라 그랬죠? 크로스. 자, 데드 크로스 났죠? 그러면서 21선 회복 실패, 21선 회복 실패. 그러다가 2월달 들어와서 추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게 되면서 단기 추세는 상승으로 돌렸다 보는 게 맞아요. 자, 골든 크로스 났죠? 그러면서 21선 지지 상승, 21선 지지 상승. 자, 골든 크로스 난 다음에 주가가 21선 지지에서 5일선 지지로 바뀌게 되죠. 자, 어제 그리고 그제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21선에서 5일선으로 지지라인이 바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면 당연히 21선보다는 5일선이 기울기가 더 가파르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변동성은 더 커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은 21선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5일선과 이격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난 다음에 상승이 나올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을 염두에 둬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를 7,300원에 잡았어요. 지금 이거는 전고점 이런 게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의미가 없고, 어쨌든 하락계 출발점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관점과, 그리고 생각보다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7,300원까지는 터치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 분기점이라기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목표 주가로만 말씀을 좀 드릴게요. 목표 주가는 7,300원이다 라고 말씀 좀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은 지금 현대사료, 한일사료가 급등이 나오는 것들은 결국 동물용 사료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도 먹어야 돼요. 그러면 동물용 사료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와 관련해서 돼지고기 가격도 올리겠죠. 당연히 시간차를 두고. 그렇게 되면은 양돈 관련주들을 봐야 됩니다. 양돈 관련주들, 그리고 양계 관련주들. 그리고 여기서 또 이 돼지고기 가격 또 닭고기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또 뭐가 또 테마가 이어질까요? 대체육, 수산물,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고, 어쨌든 돼지고기 가격 상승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앞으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도 비료에서 사료로 넘어왔듯이 다음 테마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테마 돼지고기 가격 상승 관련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